아이씨, 야! 아다마 막아야 돼! 아다마 막아야 돼! 바란 너를 보여줘! 아다마를 막아야 돼! 아다마를 막아야 된다고! 데헤아! 안 끝났다! 소셔는 누구길래 자꾸 쥐약을 먹고 감사합니다. 그린우드! 누가 그랬죠? 그린우드가 우량주라고? 여러분, 한 골로 이길 수 있습니다. 어라, 바란! 와, 바란 이렇게, 야, 우리 프리미어리그 최다 원정 무패팀 아닌가요? 그쵸? 기록이 있을 텐데? 이기긴 했는데 경기는 실망인 건 맞아요. 왜냐? 요 삼선이 무너졌기 때문에. 어, 우리 삼선이 엄청나게 무너졌습니다. 아, 힘들었어요. 많이 힘들었고요. 포그바 삼선에 놓지 말아야 됩니다. 산초 점수 안 좋습니다. 왜냐면 압박이 들어올 때 너무 힘들어했어요. 자꾸 제임스가 아니라 그러시는데 저는 오늘 산초는 조금 어려웠고 제임스는 그나마 프리미어리그를 뛰어봤기 때문에 작년에 그래도 경험이 있어서 예, 몸싸움이 오면은 막 그렇게 피하고 막 차라리 넘어지고 다시 일어나더라고요. 그거는 나는 좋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린우드 조금 더 bulk up 했으면 좋겠어요. 아, 조금 아쉽지만 산초를 글쎄요 오늘 왼쪽 윙으로 쓰셨더라고요. 우선은 오늘 많이 실험을 했다. 그리고 카바니 있어서 너무 다행이었다. 카바니 들어오자마자 공격할 수 있는, 그러니까 이제 뭐라 그래야 되지? 울버햄튼 수비수들이 우왕좌왕하는 게 진짜 보이더라고요. 맥토미니 오기까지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맥토미니는 여러분들 좀 우선 놔줘야 됩니다.
키트군님 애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.
bulk up 잘못하면 스피드가 떨어지는데 잘하면 좋죠. 예, 아다마 트라오레 보니까 오늘 미쳤던데. 트라오레. 예. 와, 와, 언제 여기 이렇게, 이렇게 뛰었대? 네베스? 네베스. 네베스. 원래 근데 원래 좋은 선수잖아요. 나 네베스 왔으면 좋겠어요. 네베스 수비형 미드필더로서는 최적 아닙니까? 어, 페르난데스가 너무 좋아할 것 같은데. 캉테 아니면 네베스가 진짜 있었으면 좋겠어요. 어, 무티뉴는 사실 나이가 많고. 나이에 비해서 근데 이 선수가 활동량은 나쁘지 않은데. 잠깐만. 이렇게 바란 같이 보여드릴게요. 어, 나 이게 되게 이상적인 수비수의 heatmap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. 잘 모르긴 하지만. 봐요. 메과, 바, 바란 여기 있고 메과 여기 있고 딱 자기 영역이잖아요. 이게 딱. 요거 좋더라. 요, 요 heatmap을 내가 어디서 봤냐면 지난 시즌 맨시티가 이랬더라고요. 자기 영역 딱딱 정해가지고 완벽하게 막아주는 건데 오늘 근데 사실 수비 불안한 거 계속 있긴 했거든요. 이거는 근데 합이 맞으면 좀 더 좋아지겠죠? 에, 저는 좀 더 지켜볼게요. 보세요. 데헤아 점수가 제일 높아요. 칠 점 구. 아마 업데이트하면 이거 팔 점 영까지도 갔을 것 같아요. 진짜 미친 선방 보여줬고요. 왜 이렇게 어려운 걸 잘 막지 싶은데 신기했어요. 그냥 예, 할 말 없습니다. 오늘 세이브 다섯 개 했고요. 음, 박스 안쪽에서의 세이브 세 개인데 그중 하나가 진짜 맨유 팬들이 또 길이길이 찬양할 만한 세이브가 나왔습니다. 데헤아는 데헤아예요. 어, 리그 원정 스물여덟 경기 연속 무패 신기록 달성입니다.
이천삼 년부터 이천사 년 구월까지 아르센 벵거 감독 시절에 아스날이 기록한 원정 이십칠 경기 연속 무패다. 음, 아스날은 이 스물일곱 경기인데 우리가 이제 스물여덟 경기를 채웠죠. 그리고 맨유의 감독이 되고 나서 자신의 프리미어리그 백 번째 경기가 승리였고요. 솔샤르 감독 이날 승리를 포함해서 리그 삼십, 오십삼 승 이십팔 무 십구 패입니다.